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체코에 살고 있는 체코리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지금 여기 바츨라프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바로 환전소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사실 되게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발전을 해서 예전만큼 환전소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필요한 정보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뭐 트래블 월렛이나 뭐 비바 카드나 이런 식의 카드를 사용하시면서 여기에서 그냥 직접 카드로 다 결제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현재 있는 ATM에서 체코 돈을 바로 뽑아서 사용을 하시는 경우가 엄청 이제 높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유로를 가지고 와서 환전하는 경우는 예전보다는 줄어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환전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또 중요한 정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프라하에서 가장 좋은 환전소가 어딘지를 찾기 위해서 오늘 일단 목표는 이 지도상에 검색되는 이 프라하 시내 일대에 있는 환전소는 제가 오늘 한번 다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현재 어디가 가장 금액이 좋은지 한번 다 체크해 가지고 가장 좋은 곳에서 제가 한번 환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행을 하다 보면은 사실 딱 그때 돈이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딱 환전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바츨라프 광장에 있다. 그럼 바츨라프 광장 주변에 있는 환전소를 찾게 될 거고, 내가 뭐 팔라디움 백화점 근처에 있다. 그럼 팔라디움 백화점 근처에 있는 환전소를 찾게 되지. 그 조금 어느 정도 좀 차이 때문에 여행 일정을 꼬이게 막 엄청 멀리까지 가서 환전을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다 한번 돌아다니면서 관광하는 구역별로 어디가 그래도 좀 베스트인지 이것까지도 한번 추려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한번 처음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처음 갈 장소는 지금 현재 뭐 네이버나 아니면은 유튜브 그리고 구글링을 통해서 검색을 했을 때 가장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여기가 가장 금액이 좋다라고 말하신 곳이 있어요. 일단은 제일 먼저 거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처음 바로 추천드릴 곳은 여기입니다. capital Exchange라고 말하는 곳이고요. 아마 이런 거 검색해 보신 분들은 요 입구 사진 많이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네, 지금 오늘자 기준, 오늘 이제 3월 14일인데 3월 14일자 기준으로 지금 1유로에 25.20 코루나거든요. 그래서 25.20 코루나 요거 기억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여기 가서 보니까 이제 유로를 체코 코루나로 환전할 때는 25.05 코루나를 지금 쳐주네요. 그러면은 저 25.05를 기준으로 저거보다 더 잘 쳐주는 데가 있으면은 거기가 베스트겠죠? 이제 그거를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clears throat> 구글 맵에 money exchange 검색을 해서 이쪽에 있는 환전소를 한번 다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coughs> 환전소는 이곳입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24.21. 어우, 터무니없네. 24.21. 네, 세 번째. 네, 이제 네 번째입니다. 여기는 mango change라는 곳인데 예전에는 여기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요즘에는 이 옆에 있는 이 바로 이 캐피털 바로 옆인데 여기가 이제 더 유명해져서 조금 덜한데 여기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근데 사람들 많네요, 되게. 오? 오! 25.10입니다. 망고 지금 옆에 있는 캐피럴보다 지금 더 잘 쳐주고 있어요. 25.10. 어허. 일단 현재까지 망고 1등 여기입니다. 몇 로 대략 한 20번째 이상 방문하는 환전소 앞입니다. 여기도 금액은 2490, 2490이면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팔라디움 백화점 근처인데 일단은 현재까지 팔라디움 근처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네요. 2490. 네, 여기는 지금 팔라디움 백화점 바로 옆에 있는 교환소고요. 여기도 평이나 점수는 되게 높던데 한번 볼게요. 여기는 지금 현재 2470 이네요. 2470이니까 아까 팔라디움 근처는 여기가 베스트는 아닌 것 같고 요 안에 있는 제가 이제 말씀 한번 드렸던 거기가 더 가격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도 팔라디움, 여기는 바로 맞은편에 있는 환전소입니다. 2050?
20? 지금 25까지 보고 있는 상황에서 20? 뭐 저런 곳이 다 있지? 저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곳이 있지 어떻게? 20? 미쳤구만. 와, 지금까지 본 곳 중에 최악인 것 같아요. 저 팔라디움 맞은편에 있는 저 주황 색깔 간판이, 와, 지금까지 가본 데 중에 최악입니다. 20? 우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팔라디움 백화점 근처에서는 exchange Praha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2490 정도 가격 나왔으니까 뭐 완전히 이제 저기 바츨라프 광장에 있는 이제 뭐 망고나 capital exchange 보다는 조금 저렴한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사실 이 환율이라는 게 그날 그날 계속 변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만약에 계속 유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면 뭐 캐피럴이나 망고도 지금 다시 가보면 제가 처음에 왔던 그 가격이 이제 아닐 수 있는데, 그래도 대략적으로 약간 비슷한 가격대라고 본다고 치면은 이 바츨라프 광장 쪽 근처에서는 저 exchange Praha라는 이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나쁘지 않네요. Alfa exchange. 여기도 지금 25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좋은 축에 속하는 환전소예요. 네, 제가 이제 한번 환전소, 거의 뭐 환전소 투어죠, 투어. 환전소 투어를 다 마쳤습니다. 대략 한 25군데에서 30데 가까이 환전소를 돈 것 같고요. 그렇게 확인해 본 <laughs> 결과 이 프라하에서 가장 환전하기 좋은 곳은 이곳 바츨라프 광장에 있는 이제 요 환전소, 요거 이게 뭐라 이거지? 미리마스 뭐 아무튼 바츨라프 광장 쪽 트램 있는 길에 있는 파란 색깔 이 환전소, 여기가 현재 이제 25.05, 그러니까 오늘 환율 기준으로 25.05로 지금 쳐줬고, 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망고랑 capital exchange, 오늘 기준으로 캐피럴은 25.05, 망고는 25.10. 그래서 오늘자 기준으로는 망고 여기 exchange가 가장 좋은 환율로서 이렇게 유로를 환전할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사실 얘기 들어보면은 여기 망고랑 캐피럴이 매일매일 그 금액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어쩔 때든 캐피럴 네, 그래서 어쩔 때는 캐피탈이 더 좋게 나올 때가 있고 어쩔 때는 망고가 더 좋게 나올 때가 있는데, 그거는 뭐 옆에 바로 두 개 붙어 있으니까 직접 오셨을 때 두 군데 다 확인하시고 더 좋은 곳, 그러니까 이 두 군데랑 방금 전에 말씀 보여드렸던 저 파란 간판집 저 집이랑 총 세 군데 한번 비교해 보시고 가장 좋은 데서 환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걸으면서 다 확인을 해 봤는데 역시나 인터넷에 나와 있는 정보가 굉장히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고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괜히 약간 헛수고를 한 것 같은데 정말 간혹 이제 약간 그 의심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워낙 이제 인터넷에 안 좋은 그런, 안 좋다기보다는 약간 잘못된 정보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런 거를 잘 신뢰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영상을 보신다면 확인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다 확인했으니까 저도 앞으로 환전이 있으면은 무조건 여기만 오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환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